남의 브랜드 필름을 이렇게 안 좋게 평가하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좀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. 그리고 정말 소개시켜 드렸던 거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코리아틴터 박병열입니다. 카니발이 입고가 됐습니다. 요즘 가장 많이 팔리는 차 중에 하나죠. 네. 오늘 이 차 작업하는 영상은 제가 찍지는 않을 거고요. 먼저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지금 최근에 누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희 옵티멈 필름을 못 했을 때 어떤 브랜드를 소개시켜 주겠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전에는 제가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모 브랜드, 모 브랜드는 무슨 급 이상, 또 모 브랜드는 무슨 급 이상, 제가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, 최근에 그 두 개의 브랜드가, 한 브랜드는 제 매장에 오셔가지고 그 필름을 제거를 하고 저희 거 필름으로 다시 시공을 해드렸어요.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제품이고 또 차 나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제가 이제 필름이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서비스를 그냥 필름을 교체를 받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그 샵에서 원래 이런다 그러셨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 매장에서 옵티멈 XT로 시공을 하고 이제 가시다가 또 전화가 왔는데 제가 전화를 못 받아서 다시 전화를 드려서 통화한 내용인데요. 통화하는 과정에 10배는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잠깐 들어보실까요?
네.
제가 전화를 못 받아가지고요. 전화 주셨다고요.
네네. 아, 네, 아주 좋다고.
아주 좋다고요?
네.
<laughs> 잠깐 주행해 보셨는데 훨씬 낫나요?
아, 훨씬, 아유, 훨씬 낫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게 열차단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열차단도 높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.
네. 네, 네, 네네.
이제 아직 네,
잘 보이고, 일단, 아래다는 또 안 가리고, 이렇게 일단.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HUD가 좀 흐물흐물했는데 그것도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제가 아까 봤을 때 HUD도 약간 빛빛이 퍼졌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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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져갖고 이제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.
아유, 아유,
일단 훨씬 좋습니다. 아까 전에 갈 때보다는 한 10배 좋은 것 같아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, 사장님.
네. 또 다음에 또 차 뭐 주변에라도 있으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 고맙습니다, 사장님. 네.
네, 네.
네, 이런 식으로 진짜 실제 시공을 받으셨던 분들이 저희 필름을 너무 좋게 평가해 주시고 또 각 대리점 사장들도 이 좋은 피드백 전화를 많이 받으시나 봐요. 그래서 너무 좋다는, 또 일하시는데 보람도 느끼시고 그런다는 말씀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근데 또 최근에는 제가 언더코팅을 제가 의뢰하는 저희 업체가 있습니다. 거기는 광주에서 언더코팅을 인허가를 받아서 하는 전문 샵인데요. 거기에 제가 또 추천했던 그 필름 등급으로 시공했던 차가 입고가 돼 있더라고요. 이게 정말 그 필름이냐 제가 물어볼 정도로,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왜 이러지 하면서 도저히 그 필름에 대해서 더 이상 소개를 못 해드리겠더라고요. 괜히 제가 이렇게 있을 급 무슨 급 이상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필름으로 했다가 손해를 입으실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됐고요. 뭐 현대나 기아나 뭐 BMW나 차량에 문제가 생겨서 리콜을 이렇게 하기도 하잖아요. 뭐 만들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고 필름도 만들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그런 부분이 좀 보완해 나가는 게 많이 어렵긴 합니다. 근데 이 정도면 필름을 판매를 안 해야 될 건데 제가 봤을 때 솔직히 이렇게 이런 필름을 또 판매하신 분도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일단 그 영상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제가 들어가자마자 그 차 필름 상태를 보고 완전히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이 차 상태인데 이 도트 부분과 이 필름 부분 지금 보이시죠? 이 불빛이 퍼지는 걸 한번 봐보십시오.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초점이 제대로 안 맞아 가지고 여기서는 그래도 그렇게 심하지 않게 보이는데, 와, 이거 보자마자 너무 심해 가지고 이거 어떻게 운전할지 모르겠어요. 이게 오렌지 필입니다. 엄청 유명한 필름이에요. 엄청 또 고가로 판매되고 있는 필름이기도 하고요. 근데 제가 다음부터는 추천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까지 추천했던 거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 같은 필름이기도 하고 그 필름 비즈니스다 보니까 그래도 좀 괜찮은 필름이면 제가 소개도 하고 하는데 이 정도인 줄은 몰랐어요. 그리고 이제 옆에 상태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옆유리는 이제 그런다 치지만 네, 앞유리는 너무 심각했고요.
뒷유리도 보시면 굉장히 심각했어요. 이걸 어떻게 운전을 하실지 지금 이거 보이시죠? 도트 부분과 필름 부분에 갔을 때 이 불빛이 퍼지는 양, 그리고 또 하나, 이 시공을 하신 분의 이제 스킬에 의해서 필름이 손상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 이쪽 코너 쪽 불빛 보시면은 약간 사선으로 그어졌죠. 이 부분. 네. 보시면은 열 먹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. 네. 이게 지금 앞유리에 돼 있으면 조금 많이 불편하죠. 그래서 필름도 중요하지만 시공자 실력이 더 중요하단 말이 이런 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. 뒷유리도 상태 보세요. 좀 너무 심각했고요. 사진상으로 보시면 이게 지금 유리면을 봤을 때 불빛이 반사됐을 때 번지는 모양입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도트 부분에 있는 불빛 선명함과 형광등 라인 봐보세요. 그리고 필름 쪽에 보여지는 형광등 라인, 이게 다 불빛이 퍼진 거예요. 자, 이 사진하고 이 사진하고 봤을 때 LED 등 불빛 퍼지는 거 완전히 비교되시죠? 자, 이렇게 이런 필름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다는 게 좀 죄송스럽고요. 그리고 최근에 10배나 좋다고 이렇게 하셨던 그 고객분님 같은 경우는 앞유리만 썬팅이 55만원짜리인가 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거는 또 10만원 정도가 더 저렴했고요. 근데 또 뭐가 차이가 있었냐, 그 전체 태양열 차단율은 제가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태양열 차단율, IR 차단율을 측정했을 때 그 필름이 뭐 75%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. 저희 거는 최대 93%까지 나오는 필름이었습니다.
필름도 저렴하고 열차단율도 높고 헤이즈, 선명도 훨씬 더 좋은 옵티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아무리 좋다 해도 실제 뭐 써보시지 않으셨던 분들은 뭐 그냥 그렇게 들으실 수도 있지만, 정말 사용해 보신 분들 정말 너무 좋다는 말씀 이렇게 해주시고 하니까 저도 더 자신 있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또 해외 틴터들도 정말 좋은 필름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뭐 실제 시공하는 사람들이 추천하는데요. 뭐 마다할 리가 없죠. 조금 남의 브랜드 필름을 이렇게 안 좋게 평가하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좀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. 그리고 정말 소개시켜 드렸던 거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. 항상 뭐 썬팅 필름을 선택하실 때 이런 것까지도 보시고 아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무조건 브랜드 파워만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상 코리아틴터 박병열이었습니다.